짧은 묵상의 주제는 혼인할 준비가 되었나요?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출발이 말씀과 함께하는 출발이 되어 한 주 내내 어떤 일을 만나도 만사 형통하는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Daily B.G.M 짧은 묵상의 주제는 혼인할 준비가 되었나요? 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간을 알지 못한다. 여러분, 결혼식에 여러 번 가보셨죠? 결혼식에 갔는데 신랑 혹은 신부가 늦게 도착하는 해프닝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미국에 있었을 때 그런 경험을 한번 했습니다. 어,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여전히 저는 잊을 수 없는 그런 해프닝이었죠. 신부가 예정 시간이 되었는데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삼십 분이 돼도 나타나지 않았고 이제 거의 한 시간이 되어 가는데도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아마 그 시간에 신랑은 발을 동동 구르며 기다렸을 것이고 하객들도 웅성웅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어떻게 된 일인지 걱정하면서 불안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아, 신부가 거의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도착하지 않자 어떤 사람들은 자리에서 아예 일어났습니다. 아, 그리고 그냥 나가버린 거죠. 어떤 사람들은, 어, 화장실에 갔고 또 어린 아이들을 데려온 어떤 부모들은 이 아이들이 자꾸 보채니까 뭔가를 먹여주기 위해서 잠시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그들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신부가 갑자기 도착했고 입장했고 결혼식은 속전속결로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맨 앞줄 의자에 앉아 신부가 도착하기를 기다리면서 계속해서 성경에 등장하는 이 혼인잔치 비유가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에 참여한 열 처녀의 비유를 가르쳐 주셨죠. 이 열 처녀들 가운데 다섯 처녀는 등불을 위해 기름을 충분히 준비해 왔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다섯 명의 처녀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런데 신랑이 제 시간에 오지 않은 거예요. 더디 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름을 충분히 준비해온 이 다섯 명의 처녀들은 등불이 꺼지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신랑이 늦게 올 것을 예상하지 못하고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나머지 다섯 명의 처녀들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다가 결국 기름을 사러 자리를 비운 사이에 신랑이 도착했고 그들은 잔치에 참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가르쳐 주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준비의 중요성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항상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신랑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우리 모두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언제든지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게 해 주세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깨어 있어라.